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더 해보자. 근데 솔직히 요번에는 이거는 진짜 운이 없었어. 안 나와, 섬이. 제일 처음 만난 섬이 무슨 반나절이 가야 돼. 이게 말 되냐고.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진짜 잘했는데, 아.
그러니까 처음에 좀 작은 섬들 여러 개 붙어있는 게 더 좋아. 큰 섬, 큰 섬이 멀리 있는 것보다.
어, 그게, 어, 작은 섬이 많은 게 좋네요.
어.
아, 진짜 나 주변 정리도 되게 깔끔하게 해놓고.
그리고 어이없게 죽었어. 자살했어, 자살 지금.
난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나. 어어어.
오.
나 누르지도 않는데 왜 눌린 거지, 저거? 아.
여러분, 그리고 혹시 추천 안 주셨으면은 추천 한 번씩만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시간 많이 지났나? 많이 지났네. 어느, 어느새 한 시간 지났네?
음?
오 일 했는데.
아, 하루 더 버텼네, 하루 더 버텼어.
그때도 오 일에 죽었어. 똑같은 거야.
비슷했냐?
어, 오 일이었어.
그때 육 일 안 넘어가고 저기 데이 오에서 죽지 않았었나?
오늘, 지금도 데이 오에서 죽었어.
그래? 데이 육 아니었어?
어, 어, 데이 오였어.
아, 진짜? <laughs>
마의 오야, 마의 오. 마의 오야.
그거 똑같았네? 게임을 노나 잘하나 어차피 오 일이었네.
아, 이건 운이 없었다고! 그리고 그때는 열심히 했어. 그때 열심히 했...
야, 이 또, 또!
야, 인정, 야! 열심히 했는데도 오 일 가는 거 보면 몰라? 그때도 열심히 했던 거지.
그때 논 거였어, 거의.
아니야.
지금껏 내, 지금 방판 내 인정해줄게. 방금판은 솔직히 열심히 했는데 재수가 없는 거였고,
그럴 리 없어.
그 전판은 어, 상황이 정신력이랑 배고픔이 다 쪼그라든 상태인데 그냥 바다로 그냥 냅다 갔어요.
아니야.
그래서 한다는 얘기가 시청자가 나가래서 나갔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딴 섬을 가셔야 된다고 시청자가 그랬다고 지금.
아, 근데 진짜 그런 얘기를 하셨어.
그럼 네 상황을 보고 나갔으니까 바로 나가냐? 그게 논 거지, 그게 게임을? 근데 방금 판 인정할게요.
아니지.
방금 판은 되게 모든 게 괜찮은 상황이었는데 재수가 없어서 죽었다고.
아, 말이 돼, 이게?
심지어 버틸 수 있었는데 얘가 불,
아니, 배다도 불지르네?
배에다 불을 질러서 죽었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얘 배, 얘 밤에 함부로 가면 안, 얘는 함부로 가면 안 되겠다. 정신이 쪼그라들어 있을 때.
이 투게더에서 패치된 이유가 있었어.
만땅, 어, 만땅, 얘는 무조건 거의 풀로 정신을 채우고 배, 배 타고 가야 돼.
미치광이야, 얘는.
어.
확실히.
아, 이 섬은 딱 본거지를 할 수 없는 섬인데? 너무 구린데? 섬이.
음, 떠나야 돼. 대충 하고 떠나야 돼.
그러니까 이 섬은 딱 보니까 섬이 구리네요.
너는 원래 좀 더 안정적으로 해봐. 개도 한번 좀 많이 잡아보고.
꽃게도 한번 잡아보고.
토끼 잡듯이.
근데 꽃게는 토끼만큼 모여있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잘, 잘, 잘 봐야 돼. 그리고 좀 구, 구멍이 좀 많은 게 있어. 근데 어쨌든 섬 구조상으로
토끼만큼 있을 수는 없어. 야, 섬이 너무 좁다.
그러네. 끝이네 벌써.
어.
뭐 있는 게 없네 여기는. <laughs> 나무도 없어 나무.
이거 왠지 운이 안 좋은데?
나무도 없어 나무도 없어.
뭐 코코넛도 제대로 없어, 여기는.
여긴 다 대충 다 베고
그러니까
배 만들고 바로 떠나야 돼.
운이 없네요. 제가 얘랑 안 어울리나 봐, 이 게임이랑.
이제 게임 탓하네.
이 확장이랑 좀 별로 사이가 안 좋네.
마음에 든다며.
아, 게임, 게임 나는 좋아하는데 얘가 날 싫어해. <laughs> 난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 원래 그런 거지.
뭔 말인지 모르겠다.
뭘 뭔 말인지 몰라. 짝사랑인 거지, 짝사랑.
어차피 이거 이 아이들 하는 건데.
그러니까.
나 할 때는 왜 그랬어?
모르지. 손님이라서, 오!
오, 세 마리나 나! 오. 이런 충분히 컨트롤 잡을 수 있다는 거.
어!
아, 아유, 별로 안 아픈데?
그때 크리 터진 거였어, 그럼?
어, 크게 터진 거였나봐, 첫날에는. 아, 그, 그때 그냥 두 대 맞았는데,
우와, 뭐야. 이거 계속 나와.
그때 한 두 대 맞았는데 좀 피가 많이 날았거든요?
정신력 막 올라간다, 쟤 잡으니까.
아, 진짜?
폭력적인데요. 역시 이 캐릭터 폭력적이야.
보니까 별로 안 다네요. 굳이 컨을 할 필요가 없었어. 근데 그렇다면 그래도 세 마리씩 있는데 막 후들겨 맞으면서 하면 좀 많이 달긴 하겠지.
그치. 그럼 많이 달지.
어, 한 마리 정도는 그냥 몸대로 싸워도 되겠네. 독뱀이 아닌 이상.
에이, 그냥, 에이, 뭐 대충 해도 돼.
몇 발 났어.
아, 뭘 또 나! 농구랑 무슨 상관이야.
대충, 대충 해도 된대, 대충 해서. <laughs>
대충 해도 안 죽어. 뱀 정도는.
독 걸려, 또 그러다 또 독 걸려가지고 또.
아니야, 괜찮아.
괜히 또 독 걸려가지고 또 죽지 말고.
그럴 리 없어.
독 근데 자가치료이 돼야 아니면은 죽을 때까지 피더라 이거.
아이, 설마 자가치료 되겠지? 너무, 너무하잖아. 게임이 너무 빡세, 그럼.
그러니까 독약이 있겠지. 자가치료 되면 독약이 왜 있어?
어, 너무한다. 그럼, 야, 모기 물리면은 계속 해줘야 된다고? 피 어느 정도 일정량 달면은 바뀌지 않을까?
하긴 너무 잔인하긴 하다.
어, 기- 너무 잔인해, 그러면.
그러면 백신을 한 몇, 몇 개씩 들고 다녀야 돼.
그러니까 말도 안 돼, 그건. 그건 말이 안 돼. 아, 진짜 이- 여기는 뭐 없다.
나가야 된다.
어, 여긴 너무 없다. 없어도.
녹색버섯? 아닌가?
머쉬룸, 머쉬룸? 아, 이거, 이거 필수품인데? 얘한테는.
필수품이지.
어.
요리에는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돼. 뱀 또 나왔어.
오. 아, 귀찮아. 오지마.
정신력 관리는 쉬운데 그래도 그래도 신경을 잘 써줘야 되는 캐릭터야.
음. 관, 항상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그런 캐릭터인 거지.
절대 반이 되게 하면 안 돼.
음. 반이 되는 순간 벼락 맞아.
어, 게임 끝나. 어. 아, 이제 왔네.
괜찮아. 어차피 무한이잖아. 무한의 프리스 이거 괜찮아!
가야, 이제 빨리 서, 섬으로 가야겠다.
아, 딴 섬 가야겠다. 이거 만들어서. 아, 제발 좀 섬이 좀 가깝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번에 섬이 작은 거 보니까 아마 작은 섬 위주로 돼 있을 거야.
원숭이가 없어야 되는데.
원숭이는 그냥 좀 집 부셔버려.
아, 그렇다고 원숭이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
사라지는 건 아니지. 원숭이 집에 두 개 이상 있는 거면은 좀 피해야 되고, 한 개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한 개는.
한 개 정도는 가까이 오면 후려치면 돼, 솔직히. 똥 피하면 되고. 근데 너무 많잖아? 똥을 피할 수가 없어.
후두두두두두두.
사발서 붙여가지고.
어, 먹을 건 좀 있다, 그래도.
어, 해초.
네, 못 가져가네. 꽉 찼어, 꽉 찼어. 다른 섬으로 빠르게 이동할게요. 상태를 봐서는 저 섬은 너무 위험.
빨리 가자. 오, 가깝다.
어, 나, 어, 나왔다, 나왔다.
가깝다. 이래야 돼. 뭔가 섬이 좀, 섬이 아닐 수도 있겠는데?
어? 저건가?
그냥 산호초 섬일 수도 있겠는데, 이거? <laughs> 아, 이, 이러지 마, 좀. 아!
중간 지역인가?
그러네. 섬 아니네.
섬 아니다, 이거.
아, 왜?
산호 지역이었어.
제발 좀, 아. 어?
어, 어, 섬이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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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좋아, 다행. 내리자. 그래, 아까보다 나아, 아까보다.
근데 아까보다 훨씬 가까운 편이야, 이 정도면. 아까 전에는 뭐, 오!
어, 돼지다.
돼지다!
집돼지, 아, 집돼지.
오! 금이다!
오, 좋아. 야,
오! 거미다!
거미, 거미도 있어.
여기 나쁘지 않은데?
음, 나쁘지 않네. 저, 아, 원숭이도 있다.
여기, 아, 원숭이다. 하나? 집 하나?
보통 집 하나에 두세 마리씩 있어. 한 마리는 절대 한 마리는 아닌 것 같더라고.
나쁘진 않은데 지금 짜증난다, 여기도.
원숭이가 좀 걸리네요, 지금.
별로 그렇게 좋은 지형은 아니네.
음, 금방 대충 해놓고, 돼지랑 친해지면 제가 원숭이를 좀, <laughs> 여기 있네, 원숭이지.
어딨냐?
망치 부셔버려. 어, 꽉 차가지고 바나나 못 먹겠는데?
바나나? 못 먹어도 돼.
어. 그냥 없앤다?
어. 그냥 없앨래. 그냥 없애고 싶어.
네 마리네. 네 마리네, 네 마리. 집 하나당 네 마리씩 있네, 네 마리씩.
아, 얘네들 왜 공격 안 해? 거미들. 오!
아, 또 맞았어. 집, <laughs> 집 부셔가지고. 오.
오, 몬스터 고기 줘야 되겠다, 몬스터 고기.
빨리 친해져.
돼지.
아, 지금 거미랑 싸우면 안 되는데.
안 돼! 왠지 이거 망각인데 또.
원숭이랑 거미랑 친한 거야?
아, 몰라. 친군가 봐.
공격을 안 해, 원숭이.
동맹이야, 동맹, 쟤네. 망했다. 이 동네에서 못 살겠네.
아, 한 대, 한 대 후려 쳐. <laughs> 저거, 씨.
오지마! 아, 어디로 가지?
이 근처에 있, 이 아래로 가봐, 아래.
자, 아래로 가보자.
죽여.
왜 난파선에서 좀 제일 짜증나는 거게 짜, 짜증나는 거야.
뭐?
원숭이.
그러니까 원숭이는 잡을 수도 없어요. 이게 좀,
쟨 죽이지도 못해. 너무 빨라가지고.
어, 장거리 무기라도 주든지, 화살, 뭐, 활, 뭐 이런 거.
마법템, 마법템 같은 걸로 쏴 죽여야 되나 보네.
불로, 불지팡이 막 이런 걸로.
어. 그럼 멀리서 때릴 수 있는, 어, 정신력을, 정신력을 버리고 쟤를 죽여야 돼.
아, 근데 내 멘탈은 회복될 것 같아. <laughs> 저 죽이면. 어, 오, 요번엔 좀 다 가깝다. 그래도.
다행이야. 이 정도면 준수해.
어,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연안인 것 같긴 한데. 뭐 보이지가 않는다. 아닌가? 뭐 없는데?
그 얕은 바다야?
그냥 얕은 바다야. 오, 여기 있다, 있다.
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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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좋아. 오, 괜찮다.
어, 가까워, 가까워. 어, 로프 있어. 오, 저 토치 필요 없고. 로프,
누군가 여기서 죽었네.
어,
이 정도면 좀 괜찮네요.
어, 야자가 많네, 여기는.
야자 많은 건 좋아. 솔직히 야자나무가,
개도, 개구멍도 많다.
음. 근데 여기는 녹색이 없는데?
다 그거네. 어. 물 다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녹색이 아예 없네. 아, 왜 섬이 다 이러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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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로 물, 물이 다 들어오는 거죠. 결국은.
이런 게 어딨어? 아, 좀 너무한다. 맵이 좀 이상해. 내가 할 때마다.
버리네.
그렇게 좋지는 않아, 항상. 뭔가 좋지는 않아. 이번에도 뭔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아.
어, 그 원숭이도 가긴 가야 돼. 금이라도 캐야 돼, 거기.
그렇지, 그건 금 캐와야지.
어,
나무가 없네.
어, 나무 캐야 된다.
어?
왜?
필요 없는 거 좀 버려야겠다.
도끼.
이거.
야자가방이라도 빨리 만들겠다.
그러니까 야자 가방 만들어.
바다를 가본다. 여름에 시원한 불쇼?
여름까지 못 갈걸요?
뭐라고? <laughs>
너무 많은 걸 예상하신다. 여름까지 가지도 못해.
뭐라고?
여름까지 가지도 못해.
너무 날 무시한다.
섬이 좀 잘 나왔으면은 충분히 여름 갔을 텐데.
섬이 안 나오네.
지금, 지금 솔직히 지금 상황은 그렇게 좋다 볼 수가 없어.
어, 내가 봐도 좀 섬이 구리네요. 이건 섬이 구린 거야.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섬이 구려.
근데 여기서 잘하는 사람은 이제 이런 상황도 극복하는 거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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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근데 넌, 넌, 너는 못하니까 극복을 못한다 이거지.
너도 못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너도 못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나 안 해봐서 모르는데 아직.
너도 못해.
아, 그런 대륙섬 있으면 백 일이 가능해 거기서만?
오. 근데 이 게임 한 백 일 정도 살면은 그 다음서부터 할만한데.
백 일 살면은 다 준비가 되지 않나?
웬만큼 다 되지 않나요? 일 년만 버티면은 그 다음 해는 그냥 버티던데. 무조건. 일 년이 아니라 사계절, 사계절.
아, 생존 너무 가능하겠네. 아직 못 봤어 그걸. 여기서 응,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아니 저기가
할 수 있습니다 해도 어차피 그 서, 그 뭐지? 할 수 없어. 우리가 해볼 수가 없잖아.
올렸다는 게 설마 세이브 파일 올렸다는 건가?
그게 아니라 사진이겠지.
어,
하, 배도 고프네. 아유, 배도 고파. 어, 불 사라졌다.
그냥 사진 뭐 잘한다니까 할 수 있겠죠? 본인은 본인 입으로 잘한다니까
잘하지.
버티겠죠 뭐 백 일 잘만 나오면은.
근데 솔직히 좀 안 좋긴 안 좋다, 지금. 맵이 왜 이렇게 안 좋냐? 맵운이 진짜 너무 없다. 밥 든든히 먹고 가야겠다, 진짜.
그런데 죽으면 이제 게임을 놓은, 놓은 거지.
뭘, 뭘. 또 뭘 게임을 놔.
아, 그니까 너의 너 정도 실력인데 그렇게 좋은 섬이 나왔는데 백 일을 못 버티면 게임을 놓은 거지.
그렇지. 근데 그런 섬이 안 나오니까. 그런 섬만 나왔으면 잘했지.
근데 잘하는 사람이 이런 섬에서도 백 일은 아니더라도 많이 버텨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아니야.
<laughs> 그렇진 않아?
어, 운까지 따라줘야 돼. 이게 운빨 게임이라서 이 게임이 좀.
에이, 팔 케이.
운빨 게임이 어쩔 수가 없다.
그건 실력이 아니지.
그럼 뭔데?
맵이 잘 나오니까 그냥 게임이 도와준 거지, 네 실력이 아니라.
아니지. 운빨 게임에서는 어쩔 수 없이 못할 부분이 딱 생기는 게 운빨 게임이라는 거야.
그걸 실력으로 커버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야. 못할 정도의 아까 전에 그런 상황이었어. 지금도 상황이 좀 좋지는 않아. 내가 봤을 때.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차라리 아까 아까 편이 훨씬 나은 것 같다.
어, 아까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래. 섬이 좀 이상해, 지금.
차에, 차라리 아까 편이 그 두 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차라리 그거 준비한 게 훨씬 낫을지도 몰라.
맞아. 엄청 준비했어야 돼.
어.
난 그렇게 멀리, 멀리 있을 줄 몰랐어, 설마. 한 개는 나오겠지 싶었는데. 안 나오더라고. 어, 여기 괜찮다.
딴 섬이야, 여기?
어, 내 생각에는 여기 딱 봐도 원숭이가 있을 것 같아. 왠지 기분이 그래.
오늘은 원숭이부터 찾아야 돼. 있는지 없는지.
맞아. 어? 금도 있어.
어, 좋네.
딴 섬이야. 오, 괜찮은데?
오케이. 어, 여기 좋다, 여기 좋다. 거미, 어, 거미이 좋아.
거미 괜찮아, 거미 괜찮아. 거미는,
좀 필요해, 솔직히 거미줄. 거미줄이 좀 쓰기 때문에.
거미는 괜찮습니다. 정 안 되면 태워버리면 되니까.
음,
섬 괜찮은데?
원숭이 없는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대충 섬이 괜찮네요.
금도 많아.
어, 금 많고, 섬이 되게 넓고, 뱀도 많아.
그래, 뱀, 뱀이야, 뭐 괜찮아서. 원숭이 소리 들렸다고?
아니, 아니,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요. 원숭이 소리라니. 난 분명히 못 들었어.
근데 원숭이가 있으면은 벌써, 벌써 튀어나왔을 텐데.
어, 벌써 또 좋다구나 막, 어? 돌아다니면서 나를 뭐 되게 괴롭히고 있을 거야.
아, 원숭이 없는, 원숭이 없는 것 같아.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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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여기네.
이 섬이다, 이 섬. 여기서 준비를 해야 된다.
어, 진짜 좋다. 섬 진짜 좋다.
여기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겠네.
어? 아, 이거, 저 앵무, 이거 앵무새 소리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어.
어, 돼지, 돼지도 있어.
오, 돼지도 있어.
좋아. 얘랑, 얘랑 친구 먹으면 되겠구만.
어, 윌슨.
어.
저 돼지를 우리는 이제부터 윌슨이라고 부르자. 윌슨이랑 거, 거미집 한 번씩 부셔주면서, 어, 거미집이 두 개나 있네.
괴물고기 하나 줘.
음.
두 개 있네.
윌슨, 윌슨한테 이제 나무 하는 것 좀 도와주, 도와달라고 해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메가일레님.
네, 안녕하세요. 윌슨!
우리 야생돼지.
우후, 윌슨. You friend. 또 뱀 나오면 또 야생돼지가 우리 또 잡아줄 거 아니야, 또.
뱀이 좀 약하더라고, 보니까.
오, 좋아.
오,
오, 주먹으로, 주먹으로 나무를 하는데, 얘네는? 오.
도망간다. 이제 저러다 토마토 쟤, 쟤 저러다가 거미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겠지?
아, 윌슨이?
<laughs>
아니네.
다행이네.
근데 거미를 안 죽이고 왔네.
도망갔어, 쟤.
야,
쟤 어디다 돌진하는 거야, 쟤? 바나나.
지금 먹을 칸이 없어.
한 칸 비었는데?
우선 턴은 여기다 할 거니까.
음. 한 칸 빈 거 아니야?
아, 한 칸 비었어. 지금 비었어, 지금.
아.
초석이 없어서 바위를 캐야 돼. 아, 초석이래. 그 뭐지? 부싯돌.
부싯돌? 그래, 하나도 없네. 고기, 아, 고기 안 버렸을걸요?
한 개 더 있습니다.
어차피 괴물고기야, 저거.
소화 잘 되는 고기 안 버렸어요.
아.
에이, 그냥 싸워.
아, 아직 거미랑 싸운다. 윌슨.
윌슨 어떡해. 윌슨 제발.
아, 쟤 약간 돌진하더니만 이것 봐, 쟤 죽겠어. 저 뱀 몇 마리나 싸우는 거야, 지금. <laughs> 죽었어, 죽었어, 지금.
아유, 윌슨 어떡해.
야, 고기라도 네가 챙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갔다 괜히 죽어.
그럼 저 구경이나 하자.
뭘 구경이나 해, 구경은.
뱀이랑 거미랑 누가 이기나. 뱀이 이기겠네.
뱀이 너무 많은데?
압도적으로만 압도적으로.
뱀이 너무 많은데?
어. 여기, 여기 이제 좀 정리 좀 해야겠다. 뱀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싹 정리해야 돼.
어.
이 동네는 제가 싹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껏 친구 됐는데 죽었네요. 네.
네, 괜찮아요. 다시 사귀면 돼, 윌슨 투로.
저 뱀, 저 나, 저 나무에서 뱀이 나와요. 뱀나무.
음, 뱀나무.
근데 그냥 나무에서도 나와, 가끔.
그냥 나무에서는 네,
나무 캐다가 나 나와. 랜덤하게.
조심해야 돼요.
바나나가 나올 때도 있고, 알이 나올 때도 있고, 뱀이 나올 때가 있어.
바나나 알 나올 때가 좋지.
그렇지.
정신력을 채워야 돼. 역시 불이 최고야. 음, 음, 음. 아, 아까 진짜 잘했는데. 완벽했는데.
완벽은 아니었다, 솔직히. <laughs> 뭐가 완벽해, 뭐가.
완벽했어. 엄청 잘했지.
그래서, 그래서 바다 한복판에 불 질러 죽었냐?
내가 불 질렀냐? 내가 불 질렀어?
아, 베이컨 에그 만들기 편해서 좋다고? 알 주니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네. 괴물고기랑 작은 고기랑 에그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네.
어,
어차피 뱀이 또 그 저 괴물고기를 주니까
어, 그러네요.
여기 싹 정리해야지. 우선 거미집 한 개는 부수자.
그래, 두 개 더 많아.
어쨌든 괴물고기가 지금 좀 있으니까 윌, 윌슨 투가 나오면 어, 같이 하나 부수죠.
같이, 어, 같이 하나 부셔버려.
아, 근데 윌슨 투 왜 이렇게 약해?
약간 다구리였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아니야, 너무 약했어.
어.
야, 등치값을 못해, 얘가.
야, 아무리 등치가 커도 그렇게 때려, 떼거지로 맞으면 죽으면 어쩔 수 없어.
에이, 등치값을 못해, 등치값을.
도와주지 않잖아, 너. 죽는 거 봤으면서.
도와주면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도와주냐?
맞아 죽는 거 뻔히 뒤에서 지켜봤으면서. 등치가 못한데 욕하는 거 봐, 말고.
응. 어쩔 수 없었어.
뒤에서 지켜봤으면서.
어쩔 수 없었어.
아, 내 아까운 고기.
거미손 있네.
하나 죽었나 보다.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았나 보네.
어,
어? 역시 윌슨 투. 다시 바로 생성됐죠, 윌슨 투.
집이 두 개가 있네.
아, 집이 두 개구나.
어,
바로 생성된 게 아니었구나.
우리 야생돼지. 싸워라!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부시면 돼.
빨리, 빨리!
오우.
실크, 실크 두 개.
가방 빨리 만들어야겠다.
음. 아, 조개 버려, 조개 버려. 조개 버려, 조개 버려. 쓸데도 없는 거 조개 버려. 조개 버려. 에이.
빨리 배낭을 만들어야겠어.
우선은 저걸 캐야 돼, 저. 나무를 많이 캐서 저걸 만들어.
상자?
음.
착한 윌슨. 오!
아, 뱀 나왔다.
오!
오, 오, 잡았어.
역시, 오, 윌슨.
오. 마무리, 마무리.
윌슨 투가 훨씬 낫다, 원보다.
막타 잘하네, 쟤.
어. 스매시 트리. 아, 저게 없어. 부싯돌이 없어.
금 좀 캐내지 않냐? 부시터도 먹을 겸? 안녕하세요. 쫑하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만들 게 많아. 상자도 만들어야 되고, 할 게 많다.
그러니까 날은 긴데 할 것도 많아. 우선은 나무를 얘가 캐- 같이 캐주니까 나무부터 나무 위주로 많이 캐서 어, 상자를 만들어서, 그리고 주변 정리가 필요해 확실히.
나무부터 캐야지. 상자를 일단. 어, 맞아. 이게 너무 뱀이 많아. 아, 또 나왔어.
아, 아,
죽여, 죽여!
안 돼!
왜?
그냥 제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돼지가? 윌슨이?
어, 윌슨이 먹을 것 같아가지고. 윌슨 투! 윌슨 투.
아이 푸드 뭐 먹었네, 지금?
그래, 잘한다. 다 부숴버려. 아, 아파.
아! 어, 방금 제대로 맞았나봐. 피 훅 단 거 봐가지고.
크리티컬이 있어, 이 게임엔. 의외인데?
아까 찔끔찔끔 나더니 방금 한 대 맞았는데 피 쭉 단 거 봐가지고.
어? 깨졌나? 없었네, 나한테 저게.
뭐?
그, 그, 그거.
곡괭이?
어, 곡괭이가 없었네. 부싯돌이 없어, 주변에. 곡괭이를 못 만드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
모래사장 좀 봐봐, 모래사장. 전 잘 떨어졌다마. 부싯돌 같은 거.
우선 풀 모아서 가방부터 만들어야겠다.
너무, 너무 칼이 부족해, 지금. 너무 힘들게 살고 있어.